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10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2025년 7월 19일 단도박 167일차에는 내가 하고 있는 단도의 단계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잠시만요. 액정 카메라 렌즈가 좀 더러운 것 같아서 좀 닦았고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단도를 하면 지속적으로 정한 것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단도를 하면 지속적으로 정한 것, 과연 지속적으로 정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, 그런 거를 제가 아래에서 말씀드릴 건데요. 다이어트처럼 실현 불가능하게 너무 많은 것을 지키려고 한 번에 한다면 얼마 못 가서 제풀에 지칠 수도 있고 꾸준히 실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몸무게가 100kg, 120kg 이런데 매일 팔굽혀펴기 100개, 잇몸 일으키기 100개, 이렇게 현실 불가능한 걸로 계획을 짜면 하루는 할 수 있죠. 근데 이틀 차이는 절대 못할 확률이 높고 지칠 거예요. 그래서 지속적으로 보통 정상적으로 거의 FM 수준이 개수를 조금씩 늘려가는 거잖아요. 오늘은 10개, 10개, 내일은 15개, 15개, 그 다음날은 15개, 20개, 이런 식으로 조금씩 숫자를 늘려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많이 하게 되면 얼마 못 가서 지친다는 거죠. 꾸준하게 할 수도 없고요. 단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이 한 가지씩 본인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내릴 때쯤 또 한 가지를 적용하고 그런 식으로 서서히 단도 행동을 하나씩 늘렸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이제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했던 거는 단도 초기에 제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잡으려고 했던 거는 루틴화를 적용하는 일이었어요. 내 인생을, 내 일상을, 루틴화를 내 일상에 적용을 시켜줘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다른 단도 행동들을 이제 하나씩 늘릴 때 그 루틴 안에서 적용시키기가 되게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루틴화를 먼저 하는 게 가장 급선무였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일요일마다 그 다음 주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계획표 스케줄을 쫙 짜요.
계획표 스케줄을 짜고, 그리고 그거대로 부모님한테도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여자친구한테도 올리고, 그 루틴화해서 그 계획표 안에서 저는 크게 벗어나진 않거든요. 지금 현재까지도. 간단해요. 몇 시부터 몇 시 업무, 몇 시부터 몇 시 아르바이트, 그다음 몇 시부터 몇 시 운동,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무조건 적기만 하면 안 되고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. 단 본인이 계획을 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동안 도박을 해오면서 해왔던 습관들이나 이런 것들은 본인 루틴에서 싹 빼야 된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본인은 주말에는 낮잠을 많이 자요. 도박을 했을 때부터. 그러면 주말에 낮잠 자는 걸 빼야 된다는 겁니다. 낮잠을 자는 걸 빼고 그 시간이 공란이 되어 있어도 돼요. 그때 했던 행동들을 지워야 되고 그거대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도박했던 시절에는 난 항상 주말에 낮잠을 자거나 친구들이랑 만났어. 그랬다면은 친구들이랑 만나는 거를 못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낮잠은 못 자게 할 수 있잖아요. 본인 스스로가 의지로 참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낮잠을 자는 행동을 주말에는 과감히 벗어 던지고 그 낮잠 잤던 시간에 무엇을 할지 본인이 지킬 수 있는 거를 하나쯤은 루틴화해서 넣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일주일에 한 번 내가 진짜 청소를 해보겠다, 혹은 목욕탕을 가겠다. 그럼 그 목욕탕만 일주일에 한 번 그 낮잠 잤던 시간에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루틴화를 어느 정도 내 일상에 이제 서서히 적용을 시켜서 꾸준히 지킬 수 있게 된다면, 이제로 두 번째로 했던 거는 똑같은 건데 도박 시절 지속적으로 행했던 안 좋은 행동이나 습관들을 개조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 낮잠 겁나 자고 게임 많이 하고 이랬던 습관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? 이것들을 하나하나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도박을 해왔을 때 했던 루틴대로 단도할 때 계속 살자 보면요, 몸이 했던 습관들을 기억하기 때문에 머리도 그때에 맞춰서 그때의 습관들을 기억을 해요. 내가 그 당시에 그렇게 침대에 누워서 낮잠 자기 전에 도박을 때렸던 그 행동과 습관들이 결과적으로 단도를 했을 때도 내가 낮잠을 잘 때 누워있을 때 도박을 했던 머릿속에 기억이 있기 때문에 누워있을 때 또 도박 충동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과 습관들을 전부 다 개조를 시켜야 된다는 게, 도박했을 때 습관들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도박을 떠오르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영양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고치는 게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저 또한 도박을 했었을 때 했던 습관들, 계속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저는 핸드폰을 거실에다 둡니다. 핸드폰을 거실에다 두고 제가 필요할 때 거실에서만 쓰고요. 잘 때도 거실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자요. 그런 식으로 저는 안 좋은 행동들이나 습관들을 개조하려고 무진장 노력하고 있고, 물론 잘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예를 들어 거짓말하는 거? 거짓말하는 것도 여태까지 단도를 하면서 거짓말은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짓말이 두 번, 세 번 있었어요. 그런 것들을 꾸준히 고치려고 해야 돼요. 그리고 이것들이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하고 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멘탈 훈련, 마지막은 아니에요. 지속적인 멘탈 훈련인 거죠. 내가 도박을 하지 말아야 할 이유, 내가 지금 단도를 하는 이유, 내가 지금 재발을 하면 어떻게 될지, 이런 것들을 수시로 머릿속으로 계속 되새겨야 되거든요. 저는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일기를 쓰는 거예요. 아, 오늘 어떤 주제로 일기를 쓸까? 또 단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. 내가 경험했던 것 중에 좋았던 게 뭐가 있을까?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머리도 이제 계속 훈련을 하는 거예요. 이런 단도의 생각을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약간 이제 단도에 좀 되게 철학적인 그 단계로 지금 되게 철학적인 단계? 좀 진지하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 지금 저는 항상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단도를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부분을 고칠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머릿속에 되새기다 보니까 되게 좀 철학적으로 다가가는 것 같더라고요, 단도를. 저도 아직 현재까지 단도가 이제 170일 정도 됐기 때문에 이 다음 단계까지는 못 나갔어요. 근데 제가 다음 단계로 고민하고 있는 거는 아직 여러 개가 있는데 4단계를 이제 어느 정도 진입할 때쯤이면 다시 한번 일기에다 적을 텐데요. 저도 현재까지는 3단계까지 실행할 수 있었고요. 단도는 정말 오랜 시간을 갖고 나의 행동과 습관, 마인드 전부를 리셋해서 뜯어 고쳐서 유지시켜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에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는 의지와 인내가 필요한 거고요.
가장 명심해야 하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 도박했던 시절의 모습을 전부 다 바꿔야 한다는 사실이에요. 머리만 단도를 하자라고 하고 몸은 도박을 했었을 때의 행동들 그대로 냅두면 아무 의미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왜냐면 머리가 기억하기 때문에, 그 행동을 할 때 나는 무슨 생각을 했었는지 그걸 기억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부터 다 바꿔줘야 되는 건데, 이 바꾸는 거의 시작은 루틴화라는 겁니다. 물론 예를 들어 환경통제 이런 것들은 사실상 단도의 단계가 아니라 단도를 할 때 해야만 하는 것들이고요. 저는 단도를 어떤 식의 어떤 단계로 이루어 나가나 지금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환경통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환경통제는 단도의 단계보단 단도의 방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을 한번 잘 기억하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이따가 오늘 일요일 날 단도 일기를 쓸 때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바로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주말 하루 남았는데 잘 넘어가길 바랄게요. 단도 화이팅입니다.